여러분, 시간 없습니다. 딱 며칠 안 남았는데요. 2025년 12월 31일이 되면 대한민국에서 합법적으로 세금을 단 한 푼도 안 내는 가장 강력한 저축 통장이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만약 여러분이나 부모님이 1960년생, 즉 만 65세 이상이라면 지금 당장 이 영상 끄고 은행이나 증권사부터 가셔야 합니다. 하지만 무작정 가시면 100% 헛걸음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은행 또는 증권사 직원이 고객님은 안 됩니다 라고 돌려보낼 거거든요. 왜 그럴까요? 제가 지금부터 은행 창구 직원도 헷갈려하는 비과세 종합저축의 모든 함정과 활용법, 그리고 자녀에게 증여세 없이 5천만 원 물려주는 이런 전략까지 낱낱이 공개합니다. 여러분의 노후자산 앞자리가 바뀔 겁니다. 안녕하세요. 금융을 읽어주는 남자 여운봉 교수입니다. 오늘 영상은 평소와 다릅니다. 나중에 시간 날 때 봐야지 하고 미뤄두시면 정말 후회합니다. 단순히 지식을 놓치는 게 아니고요. 내 통장에서 빠져나가지 않아도 될 돈이 세금으로 줄줄 새는 것을 방관하는 꼴이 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비과세 종합저축의 가입 기한 2025년 12월 31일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달력을 한번 보세요. 며칠 안 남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내년에 또 연장해 주겠지라고 안일하게 생각하고 계신데요. 하지만 경제 상황을 한번 보세요. 세수가 지금 펑크가 심각합니다. 정부는 비과세 감면 제도를 앞으로 축소하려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5년에 생계형 저축이 비과세 종합저축으로 바뀌면서요. 가입 대상이 축소되었던 역사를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번이 정말 막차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금리 인하하는 시기죠. 금리가 떨어지면 은행 예금 이자도 줄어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세금 15.4%까지 떼어가면 실질 수익률은요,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가지 못합니다. 내 돈의 가치가 녹아내리는 거죠. 이것을 막아주는 유일한 방패가 바로 비과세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히 은행 증권사 가서 가입하세요 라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 계좌를 활용해서 주식이라든가 배당금, 또 국내 상장 해외 주식 ETF, 또 채권, ELS 이런 다양한 금융자산을 어떻게 담아야 하는지, 그리고 자녀분들이 이 계좌를 활용해서 부모님께 어떻게 똑똑한 효도를 할 수 있는지, 월가 출신인 제가 오래전부터 월가에서 사용하는 포트폴리오 이론을 접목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숫자로 증명해 볼게요. 금융은 감정이 아니라 숫자입니다. 우리가 증권사에 가서 계좌를 하나 만들고요. ETF에 5천만 원을 투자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1년 후에 ETF 수익률이 플러스 8%가 나면 수익이 400만 원이 되는 거죠. 여러분이 국내에 상장된 해외 주식형 ETF에 투자했다고 가정하고 이 400만 원 수익에 15.4% 세금이 붙습니다. 세금 400만 원 곱하기 15.4% 하니까 61만 6천 원이 세금이죠.
따라서 내 손에 남는 수익은요, 338만 4천 원이 됩니다. 참고로 여러분이 같은 ETF를 투자할 때 여러분이 알고 계신 그 유명한 중개형 IS 계좌랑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ISA 계좌에서는 일반형은 200만 원까지 비과세를 해주는 거 알고 계시죠? 초과분은 9.9% 분리과세가 적용됩니다. 즉 수익 400만 원이 났을 때 일반형 기준으로 200만 원까지는 세금이 없죠. 따라서 나머지 200만 원에 대해서만 9.9%, 즉 세금 19만 8천 원을 납부를 하시게 됩니다. 따라서 내 손에 남는 수익 400만 원 중에서 19만 8천만 원 세금 떼고 나니까 380만 2천 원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두 개의 상품 결과치를 비교하면 딱 41만 8천 원 차이가 납니다. 이게 1년이면 41만 8천 원으로 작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10년이면은요, 단순 합산만 해도 418만 원이나 되는 거죠. 그리고 진짜 무서운 건 그 절세로 계좌 안에 남은 돈이 다음 해에도 계속 굴러가면서 복리로 격차가 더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은행 증권사에 간다고 다 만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창구 직원이 난처한 표정으로 고객님은 가입이 안 되십니다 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가요, 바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이기 때문입니다. 법적으로 지난 3년 동안에 한 번이라도 연간 금융소득, 즉 이자와 배당 합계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한 적이 있다면 가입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은퇴자 김철수 씨 사례를 한번 볼게요. 평소 이자가 적었는데 작년에 3년 만기 ELS가 상환되면서 이자가 한꺼번에 들어왔습니다. 3년치 이자가 한 해에 잡히니까 2천만 원을 훌쩍 넘겨버린 거죠. 억울하지만 이분은 올해 가입 못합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첫 번째, 배우자 명의를 활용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부부 별산제죠. 따라서 배우자가 소득 요건에만 걸리지 않는다면 배우자 명의로 5천만 원을 가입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만약 비과세 종합저축이 안 된다면 차선책으로 ISA, 즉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를 활용해야 합니다. ISA는 소득 제한이 덜하고 분리과세 혜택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1순위는 무조건 비과세 종합저축입니다. 가입 대상은 만 65세 이상 거주자야 하고요. 주민등록상 생년월일 기준입니다. 장애인, 또 독립유공자, 또 국가유공자 상위자, 기초생활수급자 등도 포함됩니다. 본인이 여기에 해당한다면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과세 종합저축을 그냥 비과세 예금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은행에서 예금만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증권사에서 이 계좌를 트시면 주식이라든가 ETF, 또 채권, 펀드, ELS 이런 걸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 고수의 투자 활용법이 되는 거죠.
첫 번째 전략, 채권 투자입니다. 2026년 금리 인하가 예상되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앞으로 채권 가격이 오르겠죠. 안전한 투자만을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비과세 종합저축 계좌에서 장기 국채라든가 우량 회사채를 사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는데요. 매매 차익은 원래 비과세지만 채권에 대한 이자소득세 15.4%까지 0원입니다. 표면금리가 높은 회사채를 담으시게 되면 세후 수익률이 아주 비약적으로 상승하게 되는데요. 두 번째 전략입니다. 고배당주하고 리츠 상품인데요. 맥쿼리 인프라나 리츠 같은 고배당 주식들, 또 배당금 받을 때마다 15.4%대이죠. 그런데 이 계좌에 담으면 세금 없이 배당금 전액이 고스란히 들어옵니다. 은퇴생활자에겐 배당금은 제2의 월급입니다. 월급에서 세금 안 떼고 다 준다는데 안 받을 이유가 있습니까? 세 번째 전략입니다. ELS 또 파생 상품인데요. 지수형 ELS는 쿠폰 수익률이 연 6에서 8% 정도까지 나오죠. 일반 계좌에서는 세금 떼고 나면 수익률이 뚝 떨어지지만 여기서는 또 고스란히 세금 없이 챙길 수가 있어서 좋은데요. 단 원금 손실 위험이 있기 때문에 낙인 조건이 낮은 그런 안전한 상품을 골라야 합니다. 저라면 안전한 예금은 일반 계좌나 신협, 새마을금고의 저율과세로 돌리고요. 세금이 많이 나오는 고수익, 고배당 자산은 바로 이 비과세 종합저축 5천만 원 한도에 꽉 채우겠습니다. 이것이 자산 배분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길이죠. 자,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자녀분들이 잘 들으셔야 합니다. 부모님 노후 자금이 부족하다면 용돈을 드리는 것보다 목돈을 드려서요, 굴리게 하는 게 낫습니다. 현행법상 성인 자녀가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증여공제 한도가 있는데요. 이게 10년간 5천만 원까지입니다. 즉 5천만 원까지는 세무서에 신고만 하면 증여세 없이 부모님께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이 돈을 부모님 명의의 비과세 종합저축에 넣으세요. 그러면 원금 5천만 원에 대한 이자 소득세가 0원입니다. 부모님은 그 이자로 생활비에 보태시고요. 자녀는 부모님 생활비의 부담을 덜고 또 나중에 상속세 걱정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 자산이 너무 빨리 소진되는 것을 막아주는 방파제 역할을 하는 거죠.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내 돈이니까 내 마음대로 굴려야지 하고 자녀가 부모님 공인인증서로 접속을 해서 막 주식으로 단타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이것은 차명계좌 운용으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처벌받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금의 실소유주는 부모님이 되어야 하고요. 운용의 주체도 부모님이어야 합니다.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사항은 홈택스에 들어가서 증여신고를 명확히 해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묻는 질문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만기가 지나면 어떻게 되나요?
만기일까지 비과세입니다. 만기 다음 날부터는 일반 과세가 적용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가입하실 때 만기를 최대한 길게 5년 이상 또는 20년으로 설정해 달라고 부탁하셔야 됩니다.
중간에 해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중도 해지에도 그동안 발생하는 이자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을 봅니다. 페널티가 없는 거죠. 이게 아주 정말 좋은 점인데요. 급전이 필요하면 언제든 깰 수 있다는 유동성이 보장이 됩니다.
여러 은행이나 증권사에 나눠서 가입해도 되나요?
네, 됩니다. 통합한도 5천만 원 내에서 자유롭게 쪼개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금자 보호 한도도 각 금융기관별로 적용되기 때문에 분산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되겠죠. 여러분, 부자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니라 새는 돈을 잘 막는 사람입니다. 비과세 종합저축은 국가가 실버세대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2025년 12월 31일 이 날짜 꼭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바로 행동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와 편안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월가 출신 여운봉 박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에 좋은 영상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